안녕하세요. 미니토끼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도넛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먼저 두 가지 도넛 만들 거고요. 일단 제가 이거 된장찌개를 만들었는데 좀 망했고요. 좀 망했어요. 너무 이 뚝배기가 뭐 검은색이면 몰라도 조금 갈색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서양식 아침 식사. 근데 이게 이부가 올라와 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거 실수한 거 제가 이거를 계란을 날계란이 돼서 망했어요. 다음에 한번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도넛 베이스가 필요하겠죠. 근데 일단 하나는 이걸로 하고, 이걸 지우개로 하고, 하나는 제가 수제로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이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가 목공풀을, 어딨니? 목공풀, 이거 뭐라고 해야 되니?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이거 도넛 베이스, 목공풀, 그 다음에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? 지퍼백, 팬시 지퍼백이든 투명 지퍼백이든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섞을판이 필요해요. 섞을판은 제가 조금 많이 썼기 때문에 별로 안 남았어요, 이제. 섞을판, 그리고 물감, 초코 시럽 만들 물감 필요하겠죠? 그 다음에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도넛 베이스에다가 여기 밑에가 지금 제가 뗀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여기다가 밑에다가 일단 하나를 붙이고 시작을 해야 돼요. 이렇게 시작해볼게요.
일단 도넛 그리고 각종 토핑들 준비해주세요. 저는 고퀄 토핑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은 미니아토님 거 보고 했고요. 일단 목공풀을 짜주세요. 제가 원래 이렇게 뿌리려고 했는데 좀 안 이쁠 것 같아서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 물감을 짜주세요. 물감 짜주셔서 이거를 초코색이 나오도록 섞어주세요. 좀 진하게. <clears throat> 이게 베이스가 조금 진하기 때문에 이것도 진하게 해야 예쁘거든요. 시럽은 연한데 저걸 진하게 하면은 좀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다 섞어. 이거는 아닌데, 이 색은 아니고 좀 더 진한 갈색을 <coughs> 이게 뭔가 초코 시럽 색이고요. 이 물감이 살짝 진한 건데 진해요. 이건 시럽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섞어주세요. 아까보단 진해졌거든요, 지금. 이렇게 색이 안 나와. 뭔가 전 진하게 하고 싶거든요. 이런 게 아니고, 됐다. 이런 식으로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일단 좀 더러운데 지금.
이걸 바로 할 게 아니라 여기다가 담아서, 이거 너무 작다. 뭐 다른 지퍼백에다가 여기다가 좀 더 큰 거예요. 이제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가위도 준비해주세요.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이렇게 깔끔하게 됐고요. 치워주세요. 또 옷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. 저번에 목공풀이 옷에 묻어서 좀 고생한 적이 있어서 밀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모아주셔서. 근데 이거 하기에는 꽉 채우기에는 조금 모자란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일단 가위로 이거를 조금만 됐다. 그리고 이제 어머머머. 어머, 또 묻었어. 휴지. 잠시만요. 네. 이렇게 했는데 지금 뭔가 흘러야 뭔가 그게 제가 원하던 그거거든요. 네, 흐를 것 같은데 같긴 하거든요. 여기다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쭉. 네, 됐고요. 좀 더러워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토핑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는 뭐 시럽을 미리 만들어 놓으려고 했긴 했는데 뭐 레진으로 만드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<laughs> 만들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저는 체크 쿠키 토핑을 위주로 할 건데 몇 개만 올리고 싶어요, 저는. 근데 그렇게 하면 조금 이상하니까 도배도 좀 이상해요. 도배하면 <clears throat> 체크 쿠키 토핑은 뭐 조금만 올려도 예쁘기 때문에 조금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잘라주세요. 몇 개 정도 필요하냐면 이런 식으로 꾸며줘야 되거든요. 미니아트님 그 영상은 봤어요, 영상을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렇게 조금 덕지덕지하는 걸 싫어해서 그냥 시럽이랑 뭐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망했다. 이상해. 좀 이상하죠? 아닌가? 좀 이상한데? 그다음에 네, 그냥 도넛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뭐 여기 이렇게 올라와져 있는데 여기 묻은 거는 닦을게요. 면봉이나 뭐 그런 걸로 닦으면 되니까. 이상 도넛, 뭐라고 해야지? 도넛 만들기, 미니어처 도넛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